우리 한국의 길거리 음식이 전 세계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호떡이 그 주인공인데요. 추운 겨울 우리의 입천장을 위협하던 호떡이 어떻게 전 세계로 뻗어나간 걸까요? 김치, 비빔밥, 불고기 등 해외는 K푸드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K푸드의 세계화에 한국의 전통적 길거리 음식 가운데 하나인 호떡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이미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는 신오쿠보 등지에서 평일에도 줄을 서서 먹는 광경도 목격된다고 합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트레이더 조에서 피비 제품으로 개발되면서 현지 소비자들의 입맛을 찾고 있습니다. 호떡은 요인, 즉 중국의 서쪽 나라 사람들, 이를테면 중앙아시아, 인도, 아랍 등지의 사람들이 화덕 내부에 붙여 구워 먹던 떡이라는 의미인데요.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이 일어나자 청나라가 조선의 육군 삼천여 명을 파견했는데 자국인의 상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수십 명의 청나라 상인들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후 청나라가 망한 뒤에도 본토로 돌아가지 않고 남은 상인들이 생계를 위해 음식점을 열고 만두와 호떡 같은 음식을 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점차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게 조리법을 변형해서 호떡 안에 조청이나 꿀, 흑설탕 등을 넣어 우리나라식 호떡을 만들었습니다. 강력분으로 만든 반죽을 기름이나 마가린에 구워 쫄깃하고 바삭한 식감에다 기름진 맛과 설탕을 넣어 만든 소의 달콤함이 어우러져 특히 겨울철에 인기가 매우 좋습니다. 밀가루뿐만 아니라 찹쌀가루를 더한 반죽으로도 많이 만들며 찹쌀가루가 더해지면 대체로 더 쫄깃한 맛이 있고 호떡 안에는 계피가루와 흑설탕 그리고 견과류도 잘게 부숴 넣어 아작아작 씹히는 맛을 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땅콩, 해바라기 씨, 호박씨 등을 넣는데 이런 호떡을 씨앗 호떡이라 부릅니다. 최근에는 대기업 식품 브랜드에서 누룩에 도구를 포함한 호떡 믹스를 출시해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외에서는 관광객들이 길거리 음식으로 즐기며 에스엔에스 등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영화 홍보차 내한한 리즈 위더스푼이 호떡을 사먹는 사진이 공개돼서 화제가 되었고, 특히 한류의 중심인 비티에스가 촬영차 해외에 머물 때마다 호떡을 먹고 싶다라는 발언을 해서 수많은 해외 팬들의 관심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유명해진 호떡은 코로나 이후 집콕이 트렌드가 되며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기는 홈 디저트족이 늘어나면서 호떡 믹스가 불티나게 팔리기도 했습니다. 호떡 맛을 본 서양인들은 대체로 파이나 팬케이크보다 더 맛있다는 평을 합니다. 달콤한 식감의 시나몬 향, 팬케이크와 비슷한 모양의 거부감이 없고 속에 취향에 맞는 견과류나 다른 재료를 넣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서양에서 전해진 음식이긴 하지만 한국적으로 토착화하여 더욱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승화시켜 세계적인 음식의 반열에 올려놓은 조상의 지혜를 높이 평가하지 않을 수 없네요.